안녕하세요. 오늘 대면이어가지고 무, 무, 아, 어, 간다.
안녕하세요. 반대표 지, 남지은입니다. <laughs> 간다 뭐야? 쟤는 왜 저기서?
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무슨 부장이었죠?
나도 저 오락부장 큐 앤 에이 멤버예요.
아, 오락부장. 아, 그러네요. 왜 안, 어.
일단 가서 찍을까요?
응.
지웅님 안녕하세요. 나 자리 잡아야 돼.
아, 맞다. 안녕하세요. 무슨 부장이세요?
안녕, 아, 저 체육부장 윤정아라고 합니다.
와! 교수님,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무슨 인사 하라고 뭐라고 인사하라고?
강준모 교수님이십니다.
누구한테 하는 건데.
<laughs> 우와!
안녕하세요 여러분, 강준모입니다.
무슨 부장이시죠?
저는 봉사부장입니다.
아, 대박.
이런 거 나오냐?
어, <laughs> 나올 거예요.
아, 지금 찍고 있어? 안 찍고 있잖아.
어, 찍, 찍고 있어.
내가 데려와.
아니 나 보냈는데.
어, 혹시 무슨 부장이시죠?
어, 네.
안녕하세요.
어, 예, 안녕하세요.
이쪽은
무슨 부장이죠? 어, 우리 다섯 명 같이 한번
환경.
김성민님.
나와볼까요? 하나, 둘, 셋, 치즈.
오빠, 집중, 집중, 집중.
집중해주세요.
하나, 한,
받을 수가 있네.
이걸 취급하다니
아,
어, 어,
진짜.
와, 학교 좋다.
하나, 하나, 둘, 셋, 치즈.
야, 머리 길어.
네.
<laughs> 이거 썸네일.
이거 썸네일이야?
<laughs> 이거 썸네일. 교수님이 안 오셔서 교수님 부르러 가,
교수님 안 오셔서 반대표인 제가 찾으러 가.
가볼까요?
어, 오셨네?
어, 교수님이, 어, 교수님, 교, 교, 여기 유튜브에 나갈 건데.
교수님 한번 출연하셔야 돼요.
그래?
저희 이거 이쪽에 올려주세요.
<laughs> 네?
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
설명란.
한, 한 말씀 해주세요, 학생분들에게.
아, 뭘. 야, 지금 강의 수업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한 말씀 해야 되네.
<laughs>
어, 그래, 열심히 하자. 이 학년 우리 얼굴도 좀 많이 자주 봤으면 좋겠고.
파이팅!
그니까요. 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?
맞아요.
화이팅!
파이팅! 지금 누구 생활부장 박형규 오빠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
박형규 오빠. 저희 첫째예요, 첫째. 어디 갔어?
아, 왜 안, 어디 갔어?
일단 기다려보자. 항상 똑같아.
어, 저기 있다.
아니, 오빠는
무슨 부장을 맡고 계시죠?
네?
무슨 부장을 맡고 계세요?
생활부장 맡고 있는 박홍규라고 합니다.
몇 살이세요?
스물네 살입니다.
생일이 어떻게 되세요?
구십팔 년 삼월 이십일입니다.
왜 스물네 살, 왜, 왜 나이가 많으시죠?
<laughs>
혹시 앞자리가
<laughs> 이거 올릴 거예요.
그러면 잠깐만 잠깐만. 우리 그러면 저기 가 계시면은 저희가 약간 찾아가는 샷을 찍을 테니까 얼른 가 계세요.
네, 네. 가 계세요?
얼른 자리에 가서.